그대가 바로 당신의 데스티니.
빠람빠람빰.
빰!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항상 나침반은 북쪽을 가리키죠. 당신의 북쪽은 어디? 태어 빵빵하게 감긴 시계
안내 표지판이다.
서울타워다.
설레임이다.
며칠 만나지 않은 애인이다.
꾀꼬리 같아요.
첫 경험.
추억이다.
도전이다.
양치질이다.
여자의 결심.
김종욱으로 변했을 때의 두 신.
애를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TV는 사랑 19에서 찾았었는데 그 친구는 회사를 다니고 있더라고요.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laughs> 첫사랑이랑 결혼했어요. <laughs>
안녕. <laughs> 잘 살고 있겠죠? 잘 살고 있을 것 같습니다.
카레죠.
제가 카레 되게 좋아하거든요.
간디다.
뮤지컬 김종욱 찾기가 떠올라요.
이런 느낌? 네, 이런.
여러분,
대학로로
김종욱
김종욱을 찾으러
김종욱 찾으러 오세요!
오세요.